안녕하세요. 관종개미TV입니다. 오늘 씨젠의 움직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대차는 약 15만 주, 상환은 1,800주, 잔고는 926만 주입니다. 대차가 정말 계속해서 늘어나네요. 걱정입니다. 외국계 매동을 보면 CS 1499주 매도, UBS 77,844주 매도, 여기까지가 매도고요. JP모간 974주 매수, 모건스탠리 1687주 매수, 시티그룹 2482주 매수, HSBC 8408주 매수, 메릴린치 13,632주 매수, 골드만삭스 10,514주 매수입니다. 매도가 41,600주 정도, 약 2배 이상 더 많습니다. 오늘은 장 전부터 밀리는 모습이었고 72,100원에 시작을 합니다. 초반에 선물이 눈치를 보다가 9시 6분부터 외인이 매도, 금융투자 매수, 프로그램 매도의 전형적인 누르기 포지션을 잡습니다. 외국계 UBS도 같이 매도하면서 힘을 보태고요. UBS는 역시나 포기를 하지 않고 끈질깁니다. 선물에서 적은 계약수로 외인과 금융투자가 롤링하다가 10시경 금융투자의 선물 매수가 늘어나며 주가는 71,200원까지 밀립니다. 배당 1회만 잠깐 뉴스를 내서 주가를 올리고 이렇게 3거래일 연속 주가가 지지부진하는 걸 보니 그냥 개미 꼬시기로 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네요. 정말 힘이 없습니다. 계속 하락한 채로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특이사항 없이 흘러가다가 1시경부터 선물에서 외인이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되고 금융투자의 매수세가 더 늘어나면서 주가가 추가로 밀려서 71,000원을 찍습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적은 거래량에 9만 주 가까이 쳐누르니 도대체 상승의 기미가 안 보입니다.
다른 종목들은 장중에 지수 영향을 받아서 조금이라도 반등이 나오는데 씨젠은 아시다시피 세력이 꽉 잡고 있으니 해당 사항이 아닙니다. 게다가 오늘은 진단키트주 전반이 약세를 보이는 터라 더더욱 기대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요. 결국 장 막판까지 정말 하품이 나올 정도로 거래량과 변동성이 적었고 71,300원으로 마감합니다. 그나마 최저가로 끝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공매도는 약 7만 주, 거래량 대비 무려 11%입니다. 6월 11일 이후에 가장 많은 공매도 수량이고요. 아주 작정하고 눌렀습니다. 못 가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선물은 외인이 막판에 매수로 전환해서 105계약 매수, 금융투자는 끝까지 매수량을 늘리며 790계약 매수, 투신은 오전부터 매도로 대응해서 1059계약 매도입니다. 이번 주는 배당 이슈로 인해서 주주분들로 하여금 그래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하게 했던 한 주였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에 연속된 상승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그 흐름을 조금이나마 이어가기를 바랬지만 그냥 가만히 보고 있을 세력이 아니었습니다. 역시나 우려한 대로 이틀간의 상승은 그저 개미 꼬시기에 불과했고 웬만한 이슈 가지고는 절대 이 흐름을 깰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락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배당일 되니까 뉴스를 내보내는 회사의 행동은 진정성을 의심하게 하는, 한마디로 주주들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살짝 반등한다고 해서 절대 희망회로 돌리시면서 섣불리 추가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또 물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초단타를 아주 잘하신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렇다고 또 비관론에 빠져서 무작정 손절하시는 것도 반대합니다. 최근 뉴스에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코로나 백신 생산을 한다는 뉴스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관련된 종목의 주가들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더 진행될수록 델타 변이가 퍼지고 있다 해도 진단키트주 전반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은 어느 정도 자명합니다.
그동안 하도 많이 백신으로 쳐맞았기에 급락이 나올 정도는 아니겠지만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은 그리 달갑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곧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증권사 목표가도 하향 조정되는 등 실적 발표 후 기존과는 주가에서 좀 다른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실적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반짝 상승으로 그 추세를 이어갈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오늘 종가가 71,300원이니 다음 주부터 또 7만원을 깨고 육자를 보여주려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아주 단단히 잡으시고요. 주주분들 개개인의 상황이 전부 다르겠지만 최소한 올해까지는 진득하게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엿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8월에 첫 번째 주가 마감되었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본다면 오랜만에 주봉상으로 양봉입니다. 몸통이 거의 없는 윗꼬리 길게 단 양봉이지만 이걸로라도 위안을 좀 삼아 봅니다. 자, 그럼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